그러면 먼저 꼭 해야 할 내용들 먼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까요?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서운함을 이야기한 노래다 라고 볼 수 있으며 또 한편으로는 어머니 사랑에 대한 예찬이다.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이 작품에 얘기하고자 하는 바 핵심으로 보아도 상관은 없겠습니다만 그게 그렇지가 않은 것이 작품의 내용을 보면 전반적으로 맨 끝부분에 아버지에 대한 얘기가 반복됨으로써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서운함을 이야기하는 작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나 제목을 보면 뻔하게 이건 어머니에 대한 노래입니다. 그래서 어머니 사랑을 예찬하는 노래라고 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. 그죠? 근데 어떤 것으로 더 많이 그러면 일반적으로 많은 학자들이 문학가들이 이걸 어떤 측면으로 더 많이 얘기를 하느냐? 이 전반부에 얘기한 첫 번째 것으로 더 많이 얘기합니다. 즉 아버지 사랑에 대한 서운함을 이야기한 작품으로 더 많이 얘기해요. 그렇게 된 이유는 뭐냐면 목주가라는 노래에 대한 배경설화가 전달이 되고 있는데요. 무슨 얘기냐? 어떤 설화가 있어요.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그 이야기는 간단하게 얘기해주면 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계모가 들어왔는데 계모한테 괴롭힘을 당합니다. 근데 아버지는 잘 돌봐주지 않아요. 그러면서 엄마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딸아이가. 그렇다 뭐 집을 나가가지고 어떤 할머니가 키워주고 나중에 어머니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을 노래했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럼 여기서 결국은 그런데 그 노래가 목주가인데 제목만 전하고 배경설화도 함께 전해지는데 가사는 전하지 않는 거예요. 근데 나중에 이 사모곡이라는 노래를 이렇게 보니까 후대 학자들이 보니까 이 내용하고 너무나 유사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여인이 이 노래를 불렀다면 그것은 분명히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이 더욱더 사무쳐 있는 부분일 것이다 생각해서 요거를 더 주된 정서로 파악을 하고 주제의식으로 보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근데 요런 것을 완벽하게 다 제거해버리고 작품 자체 제목만을 먼저 생각하면서 이 작품을 읽는다면 사모곡은 뭐예요? 어머니 사랑의 예찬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작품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느낌에 맡기겠고요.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그 다음에 3장의 구조로 돼 있다 그랬어요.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정과정 같은 경우에도 19채 향가의 형식을 그대로 이어받은 듯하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얘도 또 향가하고 비슷해요. 또한 시조하고도 연결될 수 있죠. 자, 후렴구를 제외하고 나면 정읍사에서 3장의 구조 있었죠. 19채 향가 4, 4, 2로 나누어서 3장의 구조죠. 시조도 3장의 구조입니다. 그러니까 이 모두가 3장의 구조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이에 사모곡도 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. 형식상의 어떤 공통점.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야? 3장의 구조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3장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? 1, 2, 3 있으면 1, 2, 3 마지막 부분에 시상집약이라는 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시상집약이란 말 아주 단순한 말 같지만 이게 답지에 끼어 있으면 헷갈리기 쉬워요. 그죠? 시상집약, 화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바 결론.
자, 그 다음에 비유. 이 작품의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비유적인 표현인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호미의 날, 낫의 날이 있는데 호미의 날과 낫의 날이 각각 뭐예요? 아버지의 사랑과 어머니의 사랑을 상징하게 됩니다. 그렇게 보면 호미의 날, 호미는 날, 둔한 날, 그 다음에 낫은 날카로운 날인데 더 잘 드는 날이 낫이니까 어머니의 사랑이 더 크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낫의 날에서 이 날이라는 것이 뭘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? 사랑을 의미하게 되는 그런 비유법이죠. 자, 그런데 요 비유가요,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치하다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초등학교 애들한테 쓰라고 했을 때 동요에서는 나올 법한, 그러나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고려속요는 진솔한 생활감정을 그대로 서민적인 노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이 호미나 낫이라는 것이 서민들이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사물이니까 어쩌면 당연한 비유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고전 작품에서 문학성에 대해서 논하는 것보다는 우리 과거의 우리 조상들의 정서, 문화 이런 것들을 읽어내는 것이 중요한 거니까 뭐 이걸 뭐 유치하다 그래가지고 이걸 뭐 욕한다거나 그러시면 안 되겠지요. 그렇죠? 그럼 뭐 항상 우리는 과거의 우리 조상들의 모습을 이 작품을 통해서 엿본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이제 작품 간단합니다. 호매도 날이연 말아난, 호미도 날이지만 이런 얘기죠. 호미도 날이지만 낫같이 들리도 없습니다. 낫과 같이 잘 들리가 없어요. 뭔 소리인지 알겠지? 아바님도 어이어신 말하난, 아버님도 어이어신 말하난, 어버이지만은 위동더둥성 후렴구 들어가고. 자, 이 녀석은 뭐예요? 연의 구분이 없네요. 일반적으로 고려속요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 분절체, 분연체, 연의 구분이 있다 그랬는데 후렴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딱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연구분 없이 바로 하나가 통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뭐라 그랬어요? 요 위동더둥성을 띠 빼고 나면 3장의 구조, 그러니까 두 구씩 이렇게 묶어버릴 수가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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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어가지고 1장, 2장, 3장, 초장, 중장, 종장 이렇게 묶어서 정리할 수가 있더라 하는 얘기입니다. 자, 아버님도 어버이지만은 어머님 같이 괴실이 없어라. 어머님처럼 사랑해 주실 분이 없더라 이런 얘기입니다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아버지도 어버이지만 어머님 사랑에는 못 미쳐요 이런 얘기죠. 아소니마 감탄사 들어가면서 어머님 같이 계시리 없어라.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요 구절이 반복이 됩니다. 그렇죠? 어머님처럼 사랑하실 분이 없어라. 이 얘기는 결국은 뭐예요? 아버지 중에 어머님 같은 분은 없다. 아버지 중에 어머님 같은 분은 없다라고 반복함으로써 결국 아버지가 어머니만 못하다는 얘기가 강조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용상으로 보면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이 더욱더 주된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도 뭐 사모곡이라는 제목 때문에 또 어쨌거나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있을 때 어머니가 더 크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예찬하는, 극찬하는 그런 얘기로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있습니다. 그러나 내용상으로는 이쪽이 더 강한 것 같고 그렇게 많이 봅니다.
그래서 뭐 만약에 그런 문제에서 이게 두 가지가 다 나오면 어떡하나요? 그런 단순 무식한 문제는 나오지도 않을 거고, 냈다면 출제자가 약간 맛이 가신 분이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작품 속에서는 여러분들이 뭘 생각하시면 됩니까? 홈이라는 것이 아버지, 그쵸? 그 다음에 낫이라는 것이 어머니, 날이라는 것이 사랑. 그래서 날이 잘 들면 크신 사랑, 잘 안 들면 크지 않은 사랑. 그래서 결국 아버지와 어머니를 비교해서 누가 바로 어머니의 사랑이 더 크다는 얘기를 담고 있는 작품이다 정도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마무리해 볼까요? 요 비유 확실히 확인을 하셨죠? 그 다음에 아까 위등대등생 이거 딱 후렴구 제외하니까 3장의 구조 만들어주면서 우리 문학에 있어서의 3장 구조의 전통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배경설화 연결했을 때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서운함이 더욱더 잘 쉽게 드러나고 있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작품 굉장히 짧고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에 뭐 다른 것보다도 마지막으로 하나 주의사항을 주고 싶은 게 있는데요. 무슨 얘기냐면 가끔 제가 시험 문제에 출제를 하거나 물어볼 때 잘못 대답하고 함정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사모곡 해놓고 부모의 사랑이라든가 혹은 효 이런 말로 우리를 현혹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답지에 부모의 사랑에 대해서 우쩌고 저쩌고 예쩌고 저쩌고 하는데 반드시 부모를 동급으로 놓고 사랑을 운운하는 것이어서는 안 되고, 무슨 말 알겠죠? 그 다음에 효, 지금 내리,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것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끝났고, 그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보답하겠다, 너무 고마워서 나는 어쩌겠다라는 그 자식이 부모에게 올라가는 부분의 사랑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. 무슨 말 알겠죠? 그러니까